안녕하세요. 박창규 탁구레슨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레슨을 하다 보니까 회원님들이 정말로 이 커트 서비스를 정말 제대로 어, 하회전을 잘 넣지 못하고 어, 그냥 툭 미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 한번 혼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여러분 혼나야 돼요. 아직도 커트 서비스 넣으면 어떡합니까? 제 영상 보시면서 찔리시는 분들은 좋아요, 구독 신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자 여러분, 이 커트 서비스는 말이죠. 우리가 보통 이 러버, 러버 보시면 되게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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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탁, 뭐라 그러냐, 되게, 어, 장판처럼 맨질맨질하지 않고 딱 되게, 어, 되게, 어, 어떻게 보면 러버가 공을 맞았을 때 딱 끊기잖아요. 착착, 음, 미끈미끈, 탁, 그런 느낌? 어, 어떻게 보면 이 볼을 탁 우리가 커트 서비스를 넣게 되면은, 제 영상 보이시죠? 제가 이제 또 시범 영상 찍으면서 제가 집에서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어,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 이렇게 딱 보시면 모션을 통해서 보시면 이렇게 볼을 쓱 밀어 넣는 게 보일 거예요. 절대로 끊으시면 안 돼요. 끊으면 어떻게 되냐면 내가 끊다가 이 각도가 바뀐다거나, 그리고 또 뭔가 모르게 힘이 자주 힘이 들어가니까 어, 볼이 내 마음대로 하회전을 제대로 못 시키고 서비스를 넣고 그 삼 구 준비를 하는 거예요. 어, 서비스에 의해서 삼 비, 삼 구도 어, 어떻게 보면 좌우가 된다는 거. 음. 자, 보세요. 절대로 제 폼을 한번 보시고요. 하나, 둘, 이런 식으로 딱 넣으면서 여기에서 볼을 쓱 긁어주면서 끈, 여기서 끊으시면 안 돼요. 쓱 밀어 넣으세요. 쓱. 밀어 넣으면서, 쓱 밀어 넣으면서, 저는 어, 여기서 커트 서비스를 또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라켓, 이 손잡이 부분을 내 손목 밑으로 이렇게 넣어서 이 라켓을 흔들리지 않게 딱 잡아주면서, 이게 저, 저만의 비법이거든요. 그래서 정말 이 부분이 이 서비스 그립을 이용해서 이 부분이 되는 분들은 저를, 저의 모션을 따라 해도 되고요. 이, 그리고 이게 안 되는 분들은 그냥 뭐 이 라켓이 어디로 가든 간에 그냥 좀 볼을 좀 쓱 밀어서 여기서 볼이 맞고서 굴릴 수 있도록. 어. 아, 이게 정말로 근데 참 커트 스핀을 주는 그 원리가 내가 힘으로 내려치는 힘으로 볼을 스핀을 주는 커트가 있고요. 그리고 또 가볍게 쓱 굴리기만 해도 볼에 스핀이 많이 먹는데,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내가 힘을 강하게 주는 거나 그리고 약하게 가볍게 주는 거나 볼의 스핀은, 어, 하회전의 스핀은 별 차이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내가 힘을 줘서 강하게 탁 끊어서 치는 하회전 커트 서비스는 약간 스피드하게 넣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내가 투방적으로 그냥 툭 가볍게 통통 켜가는 그런 커트 서비스는 그냥 힘을 빼고 쑥 밀어 넣는데, 제가 생각하는 이 커트 서비스는 힘을 빼고 그냥 가볍게 쓱. 자, 영상 보이시죠? 음, 한번 보시고요, 여러분들. 어, 제 설명이 이렇게 저는 쉽게 하지만 여러분들 정말 감각적으로 반복 연습 정말 많이 하셔야 된다는 거, 어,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연습 좀 하세요. 아, 다음에 또 레슨 하실 적에 이 커트 서비스 못 하시는 분들은 자, 혼납니다. <laughs> 자, 농담이었고요. 어, 그냥 제가 커트 서비스 하회전 그 영상은 솔직히 그 전에도 남겨드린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한 번 더 제가 연습을 통해서 그 감각을 느끼면서 부드럽게 넣어도 커트 서비스가 잘 된다는 걸 여러분들에게 꼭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어, 커트 서비스의 그 레슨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자, 여러분 기쁜 소식이 하나 있죠. 코로나 바이러스, 어, 요즘 좀 확, 요즘 삼백 명대, 오백 명대에서 사백 명대, 삼백 명대로 내려왔는데, 어, 지금 실내 체육시설 뭐 이런지, 그리고 자영업자분들을 위해서 나라에서, 음, 저녁 열 시까지, 어, 영업을 하도록 허용했습니다. 야, 감사드립니다. 예. 야, 그래도 그동안 아홉 시까지 영업을 했는데 솔직히 그 한 시간의 차이가, 어, 얼마나, 음, 소중한지, 어, 이게 감회가 새롭습니다. 어, 솔직히 별건 아닐 수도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점점 점점 이 변화가 있다는 것은 앞으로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제 물러가면서 이제 정상적인 생활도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걸. 어, 지금 정말 힘드신 분들, 자영업자분들, 그리고 뭐 저처럼 프리랜서 하시는 분들, 아마 모든 분들이 힘들어요. 자, 어, 그래도 이렇게, 음, 우리가 이렇게 힘을 모아서 이렇게 노력을 하고 이렇게 하니까 우리의 바람대로 조금 조금씩 이렇게 만들어, 음, 지고 있잖아요. 자, 우리 모두 코로나 바이러스 이 힘든 시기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끝으로 제 영상 계속 봐주시고요. 커트 서비스 연습 여러분들 좀 열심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또 만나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창규 탁구 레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